안녕하세요. 저는 이스라엘에서 온 바리입니다. 오늘은 닭불고기 치즈쌈 먹으러 왔습니다. 와, 음식이 다 나왔는데 잘라주시고 다 준비해 주시네요.
약간 이제 쑥간만 살짝 졸여 드시면 되시고요. 예, 불판 위에서 이제 소시지랑 야채를 구워 드시는 거세요.
여기서 그 매운 단계가 4개까지 있대요. 저는 약간 자신이 있어서 매운 거 잘 먹어가지고 그냥 4단계 제일 매운 걸로 이렇게 시켰는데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쪽은 치즈 여러 가지 있고요. tortilla도 있고 그리고 소스도 같이 있는데 뭐 이렇게 치즈쌈 하는 건가 봐요. 치즈판에 치즈와 토핑을 얹고 치즈가 녹으면 쌈싸는 먹는다. 자, 한번 먹어볼까요? 네, 치즈부터 여기다가 넣고 저는 brocoli 좋아해서 brocoli부터 먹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닭고기랑 불고기를 일단 이거부터 먹겠습니다. 아주 맵다라는데요? 어떡하지? 오, 매워 매워. <laughs> 엄청 매워. 눈물이 나요, 눈물. 저 매운 거 잘 먹는 편인데 이거는 진짜 매운 거다. 와. 한 입 더 먹어볼게요. 근데 매운데 맛있어요, 실은. 막 온몸에 열이 와요, 지금. 이거 벗어야겠다. 아, 너무 더워, 지금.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뜨거워. 와. 자, 한번 치즈랑 tortilla 같이 먹어볼게요. 먼저 치즈를 녹여서 그 다음에 tortilla랑 같이 먹어야지. 치즈가 녹을 때까지 조금만 더 먹어야 돼. 아, 맵다. 이게 뜨거우면서 매운 거니까 막 눈물이 나올 것 같고 콧물도 나오고 막 그러는데 근데 맛있어요. <laughs> 이제 치즈가 다 녹았으니까 bacon 한번 올려보고 뭐 파프리카 조금 더 올리고 이거 소스는 마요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닭불고기까지 넣고 뭐 보기만 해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먹으니까 제일 맛있어. 이렇게 역시 tortilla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번만 더 먹어야겠어요. 진짜 이 조그만 판이 되게 귀엽지 않아요? 체다 치즈가 금방 녹아네요. 고기도 넣고 이번에 소스를 여기다가 올리지 말고 찍어서 먹어볼게요. 되게 되게 신기한 거 먹을 때마다 맛이 달라져요. 완전히 달라져요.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막 빨개졌죠? 와, 막 눈물 나온 느낌이에요, 지금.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귀엽게 캐릭터 만들면 음료수나 치즈, tortilla 이렇게 공짜로 주신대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캐릭터 한번. 아, 캐릭터 만들었는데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이거 귀엽죠? 잘 만들었죠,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보람 있네요, 지금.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음료수를 공짜로 받았다니. 이렇게 매운 거 먹으니까 음료수 꼭 먹어야 되겠어요. 아, 시원하다. 이거 매웠지만 맛있었는데, 아, 이거 너무 불쌍해가지고 어떡하지? 먹을 수밖에 없겠다. 그쵸? 너무 불쌍하지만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미안해요.